네, 안녕하세요. 안현주 변호사입니다. 네, 굉장히 오랜만에 유튜브로 <laughs> 돌아왔습니다. 네, 모두 잘 지내고 계셨죠? 네, 저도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너무너무 긴 여름이었어요. 근데 벌써 가을이 되고 있습니다. 어, 유튜브 영상을 잘 못 올리는 동안에도 되게 제 채널에 대해서 많이 생각했어요. 아, 빨리 뭔가를 올려야 되는데 어떡하지? 막 궁금해하고 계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했는데 네, 가을부터 좀 더 열심히 네, 많은 영상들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눠보고 싶은 이야기는 음, 미국 변호사 시험을 처음 보기로 하신 경우에 어떻게 미국 변호사 시험과 관련된 정보들을 찾아볼 수 있을까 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아마 네이버가 익숙하셔서 그냥 네이버에 미국 변호사 시험, 뭐 미국 바시험 이렇게 검색을 하실 거예요. 그러면 제가 올려놓은 정보들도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보다 어, 조금 더 정확한 정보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한국 사이트에 나와 있는 것들은 아무래도 한국어로 번역이 돼야 되고 하니까 좀 옛날 거, 뭐 몇 년 된 거, 좀 한, 좀 어느 정도 된 정보들이 올라와 있을 경우들이 많아요. 하지만 어, 미국 웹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뭐 실시간으로 올라와 있으니까 그런 어, 정보들을 어떻게 찾아서 보고 활용할 수 있을지 제가 사이트 같이 가서 어, 봐드릴게요. 네, 어, 여러분들이 이제 미국 변호사 시험에 대해서 먼저 공부를 해보기로 하신 다음에는 제일 처음 하셔야 될 것이 어, 정보, 시험에 대한 정보를 찾는 일이겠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미국 웹사이트에서 찾아보시는 걸 제가 한번 추천드리는데 각 시험별로 어, 시험을 관장하는 기관이 사실은 미국은 다릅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 군데죠. 법무부에서 어, 변호사 시험 관련돼서 정-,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변호사협회가 있죠. 그런데 미국은 한국과는 달리 각 주마다 여러 가지 별도의 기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주에서 시험 관련을 감독하는, 그리고 관리하고 변호사 자격에 대해서 관리하는 기관들이 따로 있어요. 미국 연방제 국가잖아요. 그래서 주마다 변호사협회도 있고, 물론 우리나라도 여러 지역에 따라서 약간 편의상 나눠놓은 변호사협회지만 거기는 음, 각 주별로 이제 변호사가 될 수 있는 요건이나 뭐 다른 주에서 변호사가 이제 라이센스를 변경해서 올 때 어떻게 달라져야 되는지 이런 자격 기준들을 다 따로 두고 있어요. 그리고 시험도 각 주별로 치러집니다.
그럼 여러분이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나는 그러면 내가 어느 주 변호사가 되고 싶은지에 따라서 내가 봐야 되는 시험도 달라지고 과-, 공부해야 되는 과목들도 달라지는 게 아닌가. 그렇다면 제일 조금만 <laughs> 공부해도 변호사가 될 수 있는 미국 주는 어디일까? 이런 생각을 하셨을 수 있어요. 근데 한 가지는 미국은, 어, 대부분의 주가 동일한 시험 문제를 가지고 시험을 봅니다. 동일하다라는 건, 어, 시험 문제 풀이 있다는 거예요. UBE, 여기 저희 사이트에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UBE 여기 써 있죠. 네, 유비이입니다. 위로 올라가서 보면 네, Uniform Bar Examination 이라고 해서, 어, 통, 통일된, 어, 미, 변호사 시험이라는 거죠. 어떤 의미냐면요. 어, 굉장히 많은 주들이 동일한, 어, 시험 풀, 문제 풀 안에서 이제 그 안에서 문제를 가져다가 시험을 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미국 변호사 시험 공부를 하고자 하시면 제 생각에는 우선 내가 보려는 시험을 보려는 주가 이 유비이라는 동일한 통일된 시험 문제를 보는 주인지 아니면 자기만의 별도의 시험 문제 풀을 가진 주인지를 찾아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제가 말씀드린 이 사이트에 오시면 정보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Uniform Bar Examination에서 어, 주, Uniform Bar Examination in 주 해당하는 지역에 리스트들이 있습니다. 지도로도 볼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어, 요 새빨간 <laughs> 이 대부분 다, 어, 유비입니다. 어, 다 대부분인 것 같네요. 우리가 아는 유명한 주, 어, 뉴욕 이런데. 근데 저희가 되게 <laughs> 나름 마음속에 익숙한 주가 유비가 아닌 주가 있어요. 여기입니다. 캘리포니아. 어, 캘리포니아는 아니에요. 그래서, 어, 그러면 캘리포니아랑, 어, 뉴욕주랑 변호사 시험 보려면 어디가 더 쉬운가요? 아니면 공부하는 게 다른가요? 생각하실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테스트되는 시험 과목 내용이 거의 동일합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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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부적인 데서 아주 조금 다른 정도다. 어, 뭐 과장을 한다면 좀 다르다고도 할 수 있겠지만 뭐 실질적으로 합격을 하냐 못하냐에 막 엄청난 영향을 줄 만큼 그런 거는 아니에요. 저, 그런 거의 미니멀하다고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캘리포니아, 저는 유비이에 속한 주의 변호사 시험을 봤는데 캘리포니아 주 시험 문제도 봤거든요. 공부 내용도 보고. 근데 제가 공부한 거랑 거의 똑같더라고요. <laughs> 차이가 나는 부분들이 이제 세부 작은 과목 중에 조금 일부가 있습니다. 그거는, 음, 다른 영상에서 또 말씀드릴게요. 따라서 여러분이 아, 내가 시험 보는 주가 유비이에 속한 주다, 아니면 아니다. 그거에 따라서 나의 합격의 당락, 내가 공부해야 될 양이 달라질 것이다 라고까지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시험을 보시려면 내가 어느 주에서 변호사 시험을 보고 합격을 해야 어, 어느 주에 가서 일할, 일해야 내가 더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인가, 어, 내가 살고 싶은 주인지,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이 많은 곳인지, 음, 내가 원하는 기후인지, 생활비가 어느 정도인지, 뭐 가족이 그곳에 있다든지, 한국과의 업무가 많다든지, 한국 직항 <laughs> 있는 곳이 어딘지, 뭐 이런 것들도 사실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한국과 교력이 많다, 교류가 많다든지. 그래서 그런 걸 따지신 후에 하시면 되지, 꼭, 어, 어느 주에 어, UBE 방식인지 아닌지가 그렇게 중요한, 어, 요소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어, 이거 되게 정보들이 많거든요. 여러 가지 시험 그 유형이 있는데, 어, 뭐라 하죠? 객관식, 주관식, 어, 긴 서술형, 짧은 서술형 이런 식 여러 가지 시험이 있습니다. 바시험 자체 내에. 그래서 이런 설명도 나오고 교재 사는 법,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사이트 자체에 대해서는 나중에 기회 될 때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이 예를 들어, 아, 나는 캘리포니아 변호사 시험 되고 캘리포니아 변호사 될래, 캘리포니아 바시험 보기로 했어. 네, 여기다. 네, 여기 클릭해 보시면 음, 캘리포니아에 대한 정보 쫙 나옵니다. 어, 좋죠. 캘리포니아 바 시험을 보려면 뭐 어때야 되는지 데드라인으로 다 눌러보면 엄청나게 많은 정보가 있어요. 어, UBE, Adoption, No, 어, 네, no랍니다. 여기에 많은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고 하시면 되세요. 근데 그럼 캘리포니아 Bar Examination 자체를 어, 알고 싶으면 캘리포니아 변호사 시험은 언제 보는지, 어디서 보는지, 무슨 과목을 보는지, 어, 합격점은 언젠지, 이런 합격 점수는 언제, 얼마인지 이런 거 알고 싶으면 어, 여기 사이트에 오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이 보고 싶은, 가고 싶은 주를 생각하신 다음에 뭐 캘리포니아 Bar Exam, 뭐 뉴욕 Bar Exam 이런 식으로 찾아보셔서, 아니면 Bar Admission 뭐 이런 식으로 찾아보시면, 구글에 찾아보시면 여기 올 수 있어요. 저도 그렇게 해서 구글 검색해서 여기 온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많은 게 나와 있어요. Date and Deadlines. 어떤 날짜들이 있을지 한번 볼게요. 음, 여기 보면 시험 날짜. 네, 시험 보는 날짜. 어, 그럼 칠월에 시험을 봤어요. 아, 그럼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한, 한 유월쯤 응시하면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엄청 일찍 해야 되죠. 네, 엄청 일찍 어, 해놔야 됩니다. 삼월 일일부터 할 수 있어요. 네, 사월 일일 늦어도 유월 일일까지. 네, 그래서 유월에 시험 볼까 생각하면 이미 끝났다는 거. 네, 그러니까 좀 전으로 돌아가 볼게요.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시험 볼 때 랩탑에 관련된 내용들도 이렇게 하나하나 다 나와 있고요. 에세이 시험이나 엠피티, 피티, Performance Test라고 말하는 좀 긴 분량의 내용, 자료를 읽고 쓰는 에세이, 긴 답안을 쓰는 <laughs> 어, 시험 문제가 있어요. 그런 시험은 어떻게 보는지 설명도 나와 있고, 음, Testing Centers, 시험 보는 장소에 대한 정보, 호텔 정보. 왜냐면 캘리포니아에 시험 보러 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호텔 정보들도 나와 있고, 어, 이거는 scope, 어, 범위에 대한 거예요. 어떤 유형의 시험이 있고 주제, 어, 제, 시험 응시, 시험 과목들에 대해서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이것도 시험 과목이 U, Uniform Commercial Code라는 것도 시험 과목이고 여기 쭉 시험 과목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번 보실 수 있고요. 네, 중요한 거는 여기 past 어, exam result, 시험 결과에 대해서 어, 찾아보시면 또 알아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험, 과거 시험 문제들, 기출 문제들도 여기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수험생에게 필요한 정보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꼭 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또 보려는 다른 주는 뉴욕주입니다. 어, 역시 여기 찾았을 때도 뉴욕 뭐 Bar Association, 뭐 Bar Exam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여기에 찾아와서 봤습니다. 어, 뉴욕도 사실은 비슷해요. 음, Bar Exam Information, 뭐 Eligibility, 뭐 어, 이런 관련된 수치들에 대한 것들, 시험 보는 날짜 어, 이런 데 있는데 여기서 제가 보고 싶었던 건 요거였어요. Foreign Legal Education. 외국에서 법학 교육을 받은 경우에는 어떤 자격이 있어야 미국 변호사 시험을 볼 수 있는가. 어, 미국 로스쿨을 나와야 하지만 음, 뭐 엘엘엠이든 뭐 제이디든 이렇게 나와야 하는데 그 전에 한국에서 법대를 다니신 분들이 있잖아요. 네, 그럴 때 어떤 외국 법 교육이 어, 이런 요건들을 갖춰야 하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엘엘엠을 가진 경우, 어, 엘엘엠 그 졸업하시는 분들의 경우 어떻게 어, 준비를 해야 되느냐? 여기 다 있어요. 어, 이월 시험을 보려면 그 전에 오월 일 일? 오, 진짜 예전인데요? Oh my God. <laughs> 그때까지 온라인 어, 외국 교육 그 평가 evaluation에 대한 거 그리고 외국 서류 관련된 거. 음, 이렇게 일찍 내놔야 됐었네요. 저는 몰랐어요. 저는 뉴욕바 시험을 보지 않았어서 어, 칠월 시험, July 시험을 보는 경우에도 어, 내가 시험 보려는 해의 전해 시월 일일까지 어, 한국에서 교육을 받았다면 그게 미국에서 말하는 그 로스쿨 법대 교육의 그 요건들을 다 갖췄는지를 어, 평가를 받, 평가를 따로 이제 신청할 수 있거든요. 충분히 한국에서 법학 관련된 학점을 이수했는지 이런 것들, 어, 그 서류를 같이 해서 졸업장, 뭐 성적표 이런 거 해서 칠월까, 칠월 시험은 시월 일일까지 해야 되네요. 와, 그렇군요. <laughs> 여기는 엘엘엠을 보지 않아도 되는 경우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또 있습니다. 여기 되게 많은 정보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해당되시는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험 응시 기간, 날짜, 과목, 어, 변호사 시험 응시할 수 있는 외국인의 자격 요건 같은 것들이 있으니까 음, 물론 어, 한국어로 정리된 거를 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 미국 변호사가 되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영어로 많은 정보를 보셔야 되고 어, 해석하고 이해하는데 되게 익숙하셔야 되는 분들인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직접 많은 정보들을 구글이나 이런 데서 영어로 찾아보시기를 권합니다. 왜냐하면 나와 관련된 정보도 내가 잘 정확히 해석을 하기 어려우면 더 복잡하고 까다로운 영어 문서들을 스스로 읽고 자신감 있게 음, 아, 이건 이 말이야 이렇게 해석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어, 연습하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내가 지금 보는 게 맞나? 막, 막 떨렸어요. 왜냐면 이런 응시들이 되게 어, 한 번 잘못되면 돈도 많이 들고 그렇잖아요. 근데 음, 그런 문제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읽어보시고 한번 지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유익하고 좋은 정보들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